이번에 해볼 게임은 RISU라는 공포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내용은 이시카와 RISU는 이제 둘로 갈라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바로 시작이 됐고요. 아마 여기서 들어온 것 같아. 그 후에 다시 돌아올 방법은 없습니다. 이게 구글 번역기라 좀 매끄럽지 않을 거예요. 아야, 만지기에는 너무 추워. 그래도 뭐 찰떡같이 알아듣죠? 달리기도 되고. 아, 이거 꾹 눌러야 열리네. 어? 청소기 배수? 청소기 배수가 뭐야? 어, 탭 누르니까 아이템 열린다. 고사하다. 청소할 때 쓰는 건가 봐. 락스인가? 폰. 내 전화. 새로운 모델이 있지만 나는 이것을 좋아해. 난 계속 가볼까? 어, 여기 학교인가 봐. 학교 맞는 것 같아. 피아노 있다. 이것들은 팽팽한 와이어야. 팽팽한 와이어? 딱히 없는 것 같아. 여기 문. 아, 똑같은 데네. 여기도 문. 잠겨있어. 일단 주변에 둘러볼까? 여기도 가보자. 헉, 여기 빨개. 약간 게임이 플스2 감성인데? 아마 플스2가 나랑 태어난 날짜가 똑같을 텐데. 자석. 자석은 왜 주는 거지? 여기도 문이 있고요. 잠겼네. 뭐야, 이거 뭐지? 우산 아니야? 우산? 유브렐라스와 비슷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모아야 한다. 뭔 말이야? 나갈 수 있나? 내 오랜 친구, 공어. 여기도 우산. 필요하지 않... 네. 여기는 갔던 데겠지? 어, 갔던 데. 여기도 길이 있어. 어? 뭐야? 뭐 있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 아무것도 없잖아. 잠겨있고. 이거 다 뒤져보자.
가위? 딱히 뭐 없는데? 헉, 설마 가위로 팽팽한 와이어 자르는 거 아니야? 헉, 사용이 되는데? 맞나봐. 글쎄, 이것은 효과가 있을 것 같아. 에? 뭐야? 아, 쉣을 저렇게 번역한 건가? 나는 가위를 안에 떨어뜨렸다. 적어도 나는 하나의 와이어를 얻었다. 철사? 어, 나 알 것 같아. 자석이랑 철사를 결합하는 거야. 뭐야 이게? 피아노 줄이 자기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자석 후크. 어, 맞네. 이걸로 이 가위를 꺼내는 거지. 어때? 어, 뭐야, 사용이 안 되는데? 아닌가 봐. 안 가본 데 일단 가보자. 어, 화장실이네? 어, 근데 진짜 게임 특이하다. 남자 화장실부터 가볼까? 실례합니다. 아무도 없나요? 아무것도 없는데? 여자 화장실? 잠깐만, 저거 뭐야? 아니겠지? 어? 조사된다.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건가? 맙소사. 헉, 냄새가 나. 맞네. 역겨워. 이 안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난 이것을 만지지 않을 거야. 설마 이걸로 청소하는 거 아닐까? 맞네. 헉, 치워졌어. 이봐, 이것은 효과가 있어. 너무 모두 해산됩니다. <laughs> 그러나 이제 그 일은 파이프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파이프 바닥에 무언가 있대. 그러면 이제 자석 후크를 쓰는 거야. 어때? 지니어스. 에? 여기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닌가? 어? 아무것도 없다며. 열쇠 얻었는데? 아하! 신선한 열쇠를 얻었어. 자석은 그냥 여기 두자. 열쇠로 어딜 들어가는 건가 봐. 잠겨있는데, 어? 야, 이거 왜 빛이 안 나냐, 이제? 어두운데? 왜 빛이 꺼졌지? 그러게. 밤인가? 일단 다 문 열어보자.
작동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문이래. 여기가 아닌가 봐. 여기 말고도 있었죠? 작동하지 않는데. 여기 말고 또 있나? 아하, 여기구만, 여기. 아, 여기 말고. 여기 하나 있었잖아, 문. 여기구만? 어, 맞나봐. 이게 뭐지? Blue orb? 뭐 할 때 쓰는 걸까요? 조사해봐. 온도가 없습니다. 이거 설마 차가운데 들어갈 수 있나? 어, 맞네. 앞뒤로? 헉, 들어왔어. 뭐지? 체육관인가? 체육관인가 봐. 아무것도 없어요. 덩크슛이라도 해야 되나? 뭔데, 뭔데, 뭔데? 뭐야? 안 움직여져. 저 뭔데? 얼굴인데, 얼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왜 갑자기 탄막 피하기 게임이 된 거야? Moving, moving. Moving, moving. 이런 거 컨트롤? 자신 있거든요. Moving, moving. 피하고? 왜 언제까지 피해야 돼, 이거? 이거 언제까지 피해야 돼, 이거? 뭐야? 맞아, 이거? 어? 네, 이렇게 RISU라는 게임이 끝이 났고요. 이게 데모 버전이라 방금 거기서 끝인 것 같아. 이 게임의 한 줄 평. 뭐지?